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안 보면 찬밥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싸! 내 기분도 살리고 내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안 보면 찬밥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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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놀아보자.
하! 예. 어때요? 재밌어요. 신나죠? 네. 자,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얼씨구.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그러지? 이렇게 옆으로 살리고 살리고 이런 거지. 뭐 살리고 살리고 이거 아니요. 아셨죠? 뭐 살리고 살리고 이거 하면 큰일이네. 아, 아니네. 아, 그리고 잡지마 잡지마 할 때 어떻게 해요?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그렇죠. 빈소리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그제? 재밌죠? 별로 어렵지 않아. 자, 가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에 하고 나서 금바바바바바 하 요거 나갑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살리고 살리고 하! 살리고 살리고 하! 둘, 셋, 넷, 둘, 둘, 셋, 하! 둘, 셋, 넷, 둘, 둘, 셋, 하! 이렇게 네 번만 하겠습니다. 하! 자, 노래 들어갈게요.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그렇죠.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한번 처음부터 갑니다. 끈다라따따 하! 이거 나갑니다. 하 할 때 어떻게 하셔? 하! 하 나가버리네. 배 힘 딱 주시고 하! 여기 나갑니다. 자, 하! 한번 갈게요. 시작! 하! 이야, 영자 언니가 최고네. 이 정도 소리가 나와야 돼요. 오늘 기합을 좀 딱 가지고 가야 여름 삼복더위를 넘어갈 수 있어요. 그죠? 오늘 부실부실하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처음부터 갑니다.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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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하! 하! 얼씨구! 둘, 둘, 셋, 하! 둘, 둘, 셋, 하! 옥시! 오케이! 자, 내 인생도
살리고 살리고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살리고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얼씨구 좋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근데 나만 하고 언니들은 노래를 안 하네. 그냥 요거만 하시네.
아니라고.
몰락이 그냥 흔드시네.
두 가지는 어려운가 봐.
아, 노래 나와야지. 자, 노래. 우리 핸드 모션 잠시 놔드리고 노래를 가겠습니다. 핸드 모션 하니까 노래를 금방 안 하시네.
노래를 안 해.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이런 느낌이죠. 이걸 빨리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여기까지 갑니다. 자, 다 같이 내 인생도부터 한번 박수 치면서 가볼게요. 시작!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잘하죠.
잘하시네. 여기다가 이제 요거만 놓으면 그 다음에 다 없어져 버리네.
잘해. 두 가지는 안 돼.
그래요? 자, 천천히 한번 갈게요. 빨리 할 필요가 없어. 자, 시작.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좋아요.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잘하시네 뭐. 자, 이제 음악에 들어가면 이제 어학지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 처음부터 갑니다. 하! 이거 나갑니다. 자, 준비! 여기까지 갑니다. 하! 하! 아이씨가! 하! 둘, 둘, 셋, 하! 어따 좋다! 자, 내 인생 갑니다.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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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니다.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프면 찬밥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어휴, 존 나왔다. 내가 존 나왔다 그러진 않았어요.
전화기 전 나왔다, 전.
그냥 존 나왔다고 그랬어요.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갑니다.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픔의 찬밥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그렇죠? 어렵지 않죠 여기는? 자, 여기까지 한번 갈게요. 있는 사람 없는 사람부터 갑니다. 준비 갑시다. 하나, 둘, 셋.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픔의 삼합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아이고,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아주 퍼펙트예요. 퍼펙트. 자, 어? 가르칠 게 없어. 선생님 밥 못 벌어먹겠어 이러다가. 그나마. 자, 다시 갑니다. 자, 있는 사람 하나, 둘, 셋. 준비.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픔의 삼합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얼씨구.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여기까지요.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맞죠? 공수래 공수고. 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잖아. 그래서 손을 발바닥 안에 펴주는 거예요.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하시면 내 인생도 살리고 이렇게 다시 나갑니다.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 여기까지만 나갈게요. 잡지마 갑시다. 자, 잡지마 잡지마부터 갑니다. 시작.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그렇죠. 놓지마 놓지마 놓으려 하지마. 뭐요? 자신을 놓지마. 자, 다시 시작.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잡지마부터 갑니다. 조금 천천히 갈게요. 하나, 둘, 셋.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잘하시네. 나 집에 갈 거예요. 다 배워드렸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잡지마부터 한 번만 더 해보고 처음부터 나가볼게요. 갑시다. 자, 잡지마. 둘, 준비. 하나, 둘, 셋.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다. 그렇죠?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다 배우셨네. 쉽죠? 네. 조금 더 크게 쉽죠? 네. 봐봐요. 인옥 씨가 쉽다면 쉬운 거예요. 그치? 아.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한번 1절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어떻게? 짠짜자짜짜짜 하! 그거 나가는 거예요. 하 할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야 돼. 바람 다 빠지지 않도록. 자, 기본 배심 줄 때 어디에 힘을 줘야 돼요?
네.
배에 힘을 줘야 돼. <laughs> 배심 줄 때 배에 힘을 줘야죠. 그죠? 입을 작게 벌리면 소리가 나오다가 목을 꽉 눌러버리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시는 거 첫째. 두 번째, 배심 주시면서 기본 괄약근을 딱 조여줘야 돼. 괄약근 놔버리면 어떡해요? 빵빵 뽕뽕 빵빵빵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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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오는 거예요. 그럼 괜찮긴 괜찮지. 언니들하고 나하고 방구 트는 거니까 좋긴 한데, 그래도 웬만하면 딱 조이셔. 괄약근 딱 조이셔. 준비 갑니다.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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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하! 하! 아싸! 준비. 하! 둘, 둘, 셋. 하! 오케이.
살리고
자, 내 인생 갑니다.
살리고 살리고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픔은 삼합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로다. 준비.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다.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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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내. 둘, 둘, 셋, 하! 둘, 셋, 넷, 둘, 둘, 셋, 하! 오케이. 좋아요. 2절 가자. 살리고 살리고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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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다 보면 상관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겨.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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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겨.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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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살아보자. 마지막 하나 둘 셋. 하! 어머머머머머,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몇 분 만에 배우셨어? 아야야야, 세상에 7분 만에 배우셨네. 뭐요, 왜 이렇게 빨리 배우셔?
역시 박지원 선생님 제자들.
아, 역시 역시.
와.
와, 예. 자, 전주부터 준비하시고 갑니다. 살리고 살리고 하! 살리고 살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 얼씨구! 자, 갑니다. 살리고 살리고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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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아프면 상관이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다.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살리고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 너무 잘하신다. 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있는 사람 없는 사람도 바쁘면 장마비더라. 살다 보니 별거 없더라. 마음먹기 달린 거더라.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다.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잡지마 잡지마 잡으려 하지마. 인생은 공수래 공수다. 놓지마 놓지마 자신을 놓지마. 사는 게 행복인 거야. 하나 둘 셋. 내 인생도 살리고 네 인생도 살리고 신나게 살아보자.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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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살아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
잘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진짜 잘해요.